이렇게 잘라요. 오늘의 커피는 좀 괜찮은 것 같아.
응.
어제 우리가 산 게 크림치즈가 아니야. 그냥 치즈인가? 느낌이 달라. 전혀 바르는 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똑같은데. 뭔가 크림치즈 같은 느낌.
맛있다. 맛있다.
알겠다.
맛있다. 소시지 아직 반 정도 남았어.
응.
H24?
24.
바로네. 내다. 돈을 다 바꿨기 때문에 바로 네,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점심을 먹으러 갑시다.
물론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laughs> 밥을 먹고 몇 분, 한 1, 2분 뒤에 바로 <laughs> 다른 걸 먹으러 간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전혀 아닙니다. 한 3, 4시간 지났어요.
배고파졌어.
이렇게 뭐 이쁘지 않아?
어. 아, 사진이 잘 닿네, 오늘.
야, 비 약간 온다. 가자.
갑시다. 진짜 바로 앞에까지 왔는데.
여기입니다. 우리 이거 보르쉬 이거 하나 시키자.
얼마야? 350?
이거 전통 수프래.
이거 뭐 부른 거 없나? Excuse me 해야 되나?
그러면은 우리 뭐 하기로 했지?
그, 달팽이랑
이거가 섹시하다.
아까 그 3만 안 나오겠네.
응.
네. 까르보나라.
오케이. 달팽이입니다. 달팽이라고요. 달팽이에요.
달팽이.
달팽이라고요. 이 친구는 러시아 전통 스프 보르시예요. 까르보나라입니다.
까르보나라 너무 맛있겠다.
엄청 꾸덕꾸덕하게 생겼어.
응.
안에 뭐, 여기 갈비 들었네?
<laughs> 진짜 김치찌개 같다.
일단 보르시부터 한입 해보자.
어때?
약간 부대찌개인데,
토마토 들어간 부대찌개.
매울 듯 하면서 안 매운 듯한 그런 맛.
응. 김치찌개와 토마토 스프의 중간 맛.
그런 것 같아.
약간 칠리 소스에 토마토 그런 느낌인가?
당근이 엄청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응, 당근 진짜. 엄청 맛있다 이건 아닌데 그냥
전통 음식이니까 그래도 먹어봐야지.
응, 먹을만하네.
빵은 또 잘라 먹어야지. 포크로. 아, 포크로, 나이프로.
<laughs>
약간 요거트랑 마요네즈랑 섞은 느낌?
응.
진짜 맛있다. 그 생긴 건 소라.
좀
약간 약 먹듯이.
심호흡을 하고. 딱 소라네.
밍글밍글해.
국물은 못 먹겠다.
아, 밍글밍글해. 달팽이 먹으러 한번 올만한 그런 곳.
응.
오늘 약간 쇼핑 데이로 하자, 쇼핑 데이. 사실 하바롭스크의 그 삼베리마트에서 조금 싸게 당근 크림이랑 흑진주 크림을 사긴 샀는데 다른 것도 더 있나 싶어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더 사긴 사야 되니까.
아, 정말? 근데 거기가 진짜 싸긴 쌌어.
완전 60, 보통 당근크림 68엔이었는데 거기 59였다.
맞아, 59.99였을걸?
아,
그래. 첫날에 왔네, 츄다데이. 아하. 아하, 여기구나. 와, 자리 있겠나? 자리 있나? 여기. 누텔라 바나나도 있네. 그냥 초콜릿 하나 하고 추가사항 필요한 거 있니?
아이스크림?
그렇게 할래?
그러자.
아이스크림 추가하고.
얼그레이랑 바나나.
응. 저희 초코 바나나 팬케이크랑 얼그레이 홍차 시키기로 했어요. 주문한 케이크와 얼그레이 티가 도착했습니다.
아,
원래 이렇게 먹지 않나? 크레이프 원래 이렇게 먹잖아.
맛있어.
역시 초바다, 초바. 바나나랑 한번. 저희는 또 삼베리 마트로 갑니다. 블라디에 있는 삼베리 마트 가서 저녁 먹을 것 장보고, 그리고 케밥도, 지금 그때 먹었던 케밥을 여전히 잊지 못하는데, 근데 어제 먹었던 케밥은 그때의 맛을 살려주지 못해서 또 케밥을 찾으러 갑니다.
여기는 오늘 저녁에 먹을 샐러드랑 빵이랑 등등이 닭고기 등등이 있고, 요거는 추다데이에서 산 화장품, 요거는 벨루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친구들 선물 줄 초콜릿이랑 과자랑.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난 라면부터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맛있다. 뭐에 찍어 먹지?
초장.
그냥 초장? 초장? 약간 그거 같다. 자메이카 통다리구이.
응, 완전. 오, 어때? 맛이 없을 수는 없겠지. 치킨인데.
근데 싱거워.
봐야지. 그래? 아, 진심으로 식당에서 먹은 것보다 이렇게 먹는 게 훨씬 맛있어.
<laughs> 이건 우리 입맛에 맞게 조리를 하니까.
인정. 진짜 손으로 먹어야지.
스파시바 있습니다. 이제 집에 가요. 안녕. 안녕. 케밥도.